P5 짧은 코딩입니다. 자, 코드를 실행하고 정지, 시작, 랜덤. 예. 자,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한국어 설정해 주시고 그리고 인식 결과를 도출할 때 자동 호출되는 callback 함수, 하나 더 callback 함수 있죠. 음성 인식이 종료될 때 호출되는 callback 함수. 자, 두 개의 callback 함수가 하단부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setup에서 다시 한번 보시면은 start method, 음성 인식이 시작될 때 연속 음성 인식을 정의를 하고 그리고 최종 인식 결과만 출력으로 냅니다. 자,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 begin 함수를 setup에서 호출합니다. 그러면 초기에 실행이 되는데 여기에 이 begin 함수를 setup에서 호출하고 있습니다. I는 0부터 num이 초기값이 100입니다. 자, i는 0부터 100까지 일씩 증가, 즉 100번 반복하면서 xy 좌표는 캔버스의 중심, dx, dy는 랜덤 값입니다. 자, 이 xy 배열 변수는 어디에 쓰일까요? draw에서 보시면 흰색 원을 그릴 때 xy 좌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즉, draw에서 초기 실행될 때 흰색 원은 100개의 흰색 원은 캔버스의 중심에서 분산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dx, dy는 랜덤 값이니까 보시면 dx, dy 값은 두 개의 if문은 경계 조건이고요. 마지막 보시면 xy 좌표에 지속적으로 증가되는 값으로 더해집니다. 자, 이 값이 부호에 따라서 상하 좌우로 랜덤 값이니까 마이너스 3부터 플러스 3, 즉 상하 좌우로 분산되는 값을 가질 겁니다. 자, begin 함수 설명드렸고 그리고 rec result, 음성 인식 결과가 반환될 때 자동 호출되겠죠. 그러면 인식 결과를 가진 result를 보겠습니다. 이 result 인식 결과 중에 랜덤이라는 키워드를 인식할 경우 그리고 시작 인식할 경우 그리고 정지를 인식할 경우 세 개의 if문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랜덤 키워드를 인식하면 dxdy는 랜덤하게 분산되어서 이동을 하고요. 시작을 인식하면 begin, 즉 다시 초기화됩니다. 해서 캔버스 중심에서 다시 분산을 시작하겠죠. 정지가 되면 dxdy는 0이 되면서 정지가 됩니다. 자, 한번 코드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흰색 원이 아니고 자, 이렇게 한번 흰색 원이 아니고 no fill 해서 바꾸어 보겠습니다. No fill로 바꾸고 stroke 함수를 흰색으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정지, 시작. 예, 바뀌어졌습니다.